안녕하십니까. 5월 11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 업비트가 버그가 서버가 지금 버벅거리고 있네요. 매수 주문이 되질 않습니다. 매도도 되지 않습니다. 멈춰 있고요. 리스크 같은 경우 오늘 잘못 들어가고서 매도를 한다는 것이 매수가 되는 바람에 지금 한 100만원 정도 물려 있습니다. 어제의 종목을 들고 있다가요, 오전에 이렇게 크게 오르는 사이에 그 오를 때 매도한다는 것이 11,500원에 주문이 들어가 버렸습니다. 큰 실수로 이어져서 오늘 크게 손실을 보고 있네요. 지금 현재 프로그램 이 서버가 버벅거려 갖고요, 주문이 되질 않습니다. 긴급 속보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안전 투자하시고요, 조심하셔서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